썬루프 고장으로 입고된 그랜저 TG. 네. 원래 이 샤프트가 망가지면서 티업이 된 상태에서 물이 들어가서 모터, 오버헤드 콘솔도 다 망가져서 신품으로 교체했습니다. 모터, 오버헤드 콘솔, 샤프트 좌우, 그리고 뒤쪽에 있는 물받이도 한쪽이 깨져서 들어왔습니다. 네, 합리적인 금액의 수리 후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. 열리고, 네, 다시 닫히고요. 티업 닫히고. 지금까지 썬루프 고장 수리 전문 리페어 서비스 캡틴홍입니다.